네, 우리 오늘은 그리스도 안의 보화라고 하는 제목으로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기 전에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어, 한 가지 비밀을 밝혔죠. 그 비밀은 하나님에 의해서 감추어져 있는 비밀이었는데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을 가리키는 비밀이다라고 사도 바울이 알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그 비밀은 영광스럽게 드러났고, 사도 바울도 어떻습니까? 자신이 핍박하던 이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 구주가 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깨달아 여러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하여서 복음 전파의 일꾼으로 이제는 사명을 내가 감당하고 있다라고 알려주고 말하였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러한 내용에 이어서요, 사도 바울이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골로새 교회를 향한 관심을 더욱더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왜 내가 너희에게 한 번도 본 적도 없지만 관심을 드러내고 너희에게 이렇게 몸된 빌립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애쓰는지에 대해서, 사도로서 이렇게 감당하는 희생적 사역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하기 시작하는데, 우리 이 본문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적 교훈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또 믿음으로 결단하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 일 절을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아멘. 본절에서 일단 골로새 지역 말고 또 다른 지역이 등장하고 있죠. 바로 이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지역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 라오디게아는 소아시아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오늘날의 튀르키예 지역입니다. 거기에 번성하면서 이 도시는 번성하는 도시로 예술이나 문화, 정치적으로 큰 역할을 하였는데, 문제는 뭐냐면 지리적인 요건으로 늘 그 가운데 잦은 지진이 발생하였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결국에는 나중에 큰 대지진이 일어나서 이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이 지역의 이름은 멸망을 맞이하게 되고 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당시에는 멸망한 지역이 아니라 라오디게아 지역은 이 골로새 지역과 상당히 가깝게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 중 하나인 어느 교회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바로 이 여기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후에 보면 에바브라가 이 라오디게아 지역에도 열심히 복음을 전파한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골로새 지역과 이 라오디게아 지역까지 골로새 교회를 세운 에바브라가 라오디게아 지역까지 복음을 전하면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이 에바브라가 세우지 않겠느냐라고 많은 성경의 학자들이 추정하고 있고 또 그게 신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에바브라는 어떤 겁니까? 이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이 사도 바울과 동역하면서 정말 복음에 충성한 자가 됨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골로새 지역과 라오디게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큰 사명을 이 에바브라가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다만 앞에서도 나누었지만 에바브라를 통하여서 사도 바울은 어떤 겁니까? 여러 그런 골로새와 라오디게아에 대한 이런 지역의 소리를 이 사도 바울은 듣기만 했을 뿐 차마 보러 가고 싶어도 보러 갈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바쁜 많은 지역을 다니면서 끊임없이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있었고 또 그때마다 순탄하게 지역을 다닐 수가 있던 건 아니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여러 환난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지역을 다 몸은 하나기 때문에 방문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얼굴도 본 적 없는 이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 그러면서 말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이러한 나의 모든 이러한 상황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라오디게아와 골로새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라고 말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거냐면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서도 너희의 소식을 듣고 너희를 향하여 온 마음을 다하여 편지를 쓸 만큼 내가 얼마나 힘쓰는지를 누가 알기를 원한다? 너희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너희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보면 아, 그렇게 정말 사도 바울이 고생하고 있구나, 힘을 내고 있구나라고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요, 헬라어 원어를 직역하게 되면 어떠한 의미냐면 내가 얼마나 큰 싸움에 임하고 있는지를 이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한글로서는 그냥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내가 너를 위해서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애쓰면서 편지를 쓰고 있어라고 하지만 헬라어 원역으로 하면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정말 큰 싸움에 임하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부분은 경기장에서 승리를 위해 싸우는 모습처럼 사도 바울이 어떤 겁니까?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늘 성령 충만함에 거하여서 너희를 방해하는 많은 영적 안 좋은 그런 영적 전쟁이 있음을 알고 내가 거기에 동참하고자 멀리 있지만 이 편지에 내가 온 모든 마음과 영적인 그러한 교훈을 너희에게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에게 암시하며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즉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어떤 겁니까? 아, 교회를 향한 헌신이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의 손길로 몸으로 헌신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도 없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아, 정말 더욱더 또 다른 중요한 헌신은 어떤 겁니까? 이런 몸으로 하는 영적 직접 헌신하는 바도 말고도 더 또 중요한 그와 함께 이루어져야 하는 참된 헌신은 여러 이단들이 활개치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공동체의 영적 평안을 위하여서 이 공동체의 믿음이 오직 하나님에게 예수님 안에 거하기 위하여서 중보기도로 영적 싸움에 임하는 바도 흐트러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라고 골로새 교회와 다르게 이단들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더 많은 이단들이 존재하고 있고 굉장히 큰 규모를 키워가면서 사람들을 여전히 사단의 길로 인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런 가운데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이러한 영적 공격에도, 공격에도 굳건하고 영적 승리를 얻을 수 있도록 함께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중보기도로 영적 싸움에 참여하는 우리의 믿음의 영적 태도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영적 교훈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직접 몸을 헌신하는 것도 굉장히 귀합니다. 하지만 그것 말고도 이렇게 새벽의 자리에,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또 각자에서 교회를 위하여, 여러분 믿음을 위하여 기도할 때 공동체의 평안을 위하여서도 영적 전투로 중보기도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와 그 주변에 믿는 자들이 이런 자신의 헌신을 알아야 하는 이유의 목적을 이어서 골로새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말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하려 함이니. 아멘. 이 절을 보면서 여기 이 절을 보니까 이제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사역에 내가 애쓰고 있다, 영적 전투로 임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헌신과 영적 전투의 자세를 말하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어떠길 바라는 겁니까? 첫 번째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두 번째로 뭡니까? 너희가 주님 안에 사랑 안에서 더욱더 연합해야 된다. 셋째로 뭡니까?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 그리스도의 비밀을 제시했잖아요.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 그리스도 예수님이다. 너희가 그 안에 거하는 것에서 확실하게 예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이해해서 어떤 것을 누려라. 거기서 오는 풍성한 영광스러운 그 깨달음을 얻는 지혜가 너희에게 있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통하여서 결국 어떤 겁니까? 그들이 어떠기를 바라기를, 결론은 예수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깨닫게 하려 하는데 이러한 목적을 사도 바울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어떤 겁니까? 그들이 더욱더 하나님과 예수님을 깊이 깊이 깨달아가고 알아가면서 그들이 믿음 가운데 더욱 다른 데 방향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은 오직 누구를 향하여서입니까? 예수님만을 향하고 하나님만을 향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너무나 간절히 바랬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영일 성도님들도 한 분도 빠짐없이 이러한 믿음을 향하여 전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고 전파해야 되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비밀이신 예수님만을 전파하게 될 때 우리 영일 공동체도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가운데 여기 이 절에 주신 말씀처럼 주시는 위안을 받게 되고 사랑 속에 거하게 되고 예수님만 더욱더 또 하나 사랑하게 되면서 그 안에 우리가 하나 되어는 공동체가 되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까지 예수님을 깊이 알아야 한다, 예수님만을 우리를 구원하는 메시아로 믿어야 함을 강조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삼 절에 사도 바울이 선언합니다. 삼 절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에 그 추구해야 되는 믿음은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예수님 안에, 그는 예수님이죠. 비밀이 되신 예수님 안에 무엇이 있다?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바로 오직 예수님 안에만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지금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서 편지 속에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다른 길로 가지 말라. 오직 너희가 더욱더 너희가 하나 되어서 예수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은 다른 어떤 것에서도 줄 수 없는 예수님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나를 향한, 예수님을 향한 모든 그런 구원의 축복을 향한 지혜와 지식의 보화와 같은 중요한 것들이 예수님 안에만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에게도 이거는 제한되지 않은 개방이 비밀입니다. 개방성을 갖추고 있는 비밀입니다. 근데 다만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이렇게 말하면서 제시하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죠. 그 안에, 예수님 안에서만 있어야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를 누릴 수가 있으니까 어떠한 전제가 깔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 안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개방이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겁니까? 아무리 알려고 해도 개방이 되는 것이 쉽지가 않은 겁니다. 들으면서 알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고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한다는 이 사도 바울의 정말 애정 섞인 모든 열정을 가한 이 선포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온전히 여기에 생기게 되었을 때, 아, 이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대신 죄에서 돌아가셨구나. 우리의 대신 하나님이 예수님을 죄의 제물로 보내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면서 더욱더 깊어지는 믿음으로 들어가면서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음을 사도 바울은 알기 때문에 오직 너희가 어디 안에 거하라? 예수님 안에 믿음으로 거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개방된 비밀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비밀이 너희에게 다가온다라고 사도 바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구원에 이르는 참된 지혜요 지식이신 보화가 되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주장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복을 주시고 그 지혜를 알려주실 이는 오직 예수님뿐임을 우리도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도 이 참된 진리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오직 예수님만 믿는 신앙생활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의 이 서신을 통한 사역으로 예수님 안에 모든 보화가 있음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무엇인지 사도 바울이 이어서 밝히며 나아갑니다. 사 절과 오 절의 말씀 함께 마지막 두 절 말씀 읽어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아멘. 당시 골로새 교회도 여러 어려움이 있었다고 했죠. 사 절에 보면 그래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사 절에 잘 이 안에 있어야 누구가 너희를 속이지 못한다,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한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단의 그늘 아래서 이 미혹하고 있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생각하면 그냥 골로새 교회는 잘 있고 그 주위에서 우리 주위처럼 뭐 신천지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단들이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어땠냐, 잘 몰래 공동체 내부에 스며들었습니다. 이 이단들이 스며들어서 이제 신천지를 향해 교회가 흔들리는 것처럼 무너지는 것처럼 그 공동체 가운데 스며들어와서 교묘한 말, 설득력 있는 철학이 섞인 말로 그들을 가르쳤습니다. 동시에 어떻게 가르쳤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는 모든 것이 맞다 틀리다? 당연히 틀리다고 가르치죠. 그래야지 자신들 그늘 아래 거하고 자신들의 세력이 더 늘어나게 되니까요. 그렇게 늘 가르치면서 믿음의 근간의 공동체를 흔들려고 하는 작업을 교묘한 말로 예수님을 믿는 신앙생활은 잘못됐다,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인간이다, 뭐 이러한 말들로 잘못되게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들으면서도 여러분은 아시겠죠? 이거는 미혹하는 사단의 가르침, 간계가 같은 겁니다. 보화가 숨겨져 있지 않죠. 이 가르침에는 무엇이 숨겨져 있겠습니까? 오물이 숨겨져 있죠. 더러운 모든 악한 것들이 그 가르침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더러운 꾀임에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결국에 거기서 회개함으로 온전히 벗어나지 못한다면 결국에 그 최후는 어떤 겁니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리는 예수님이 알려주신 풍성한 비밀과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지옥에 떨어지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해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것들을 속지 않기 위하여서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가르쳐주고 있는데, 다행인 것은 무엇입니까? 골로새 교회는 이런 미혹 속에 잘 대처하고 있었습니다. 오 절을 보게 되면 질서 있게라고 하고 있죠. 심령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라고 하는 부분을 보게 되면 이 헬라어 원어에서 의미를 살펴보면 군대가 대열을 지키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알려주는 겁니다. 질서 있게 그냥 서 있는 것이 그냥 탁 줄만 맞춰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하는 정말 탁 늠름하게 힘있게 흔들림 없는 질서 있는 군인의 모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겁니까? 그렇게 서 있어서 믿음이 굳건하였다. 흐트러짐 없이 질서 있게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면서 믿음 위에 그 골로새 교회 공동체가 굳건하게 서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어떤 겁니까? 아, 다행인 것은 이러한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다? 너희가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도 미혹에도 전혀 흔들림 없이 믿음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내가 들었고 내가 그것을 참으로 기쁘게 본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사도 바울이 간절히 원했던 바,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사도 바울이 그 편지 가운데 모든 마음과 영적인 방향들을 알려주면서 그거를 잘 캐치해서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이단의 어려움들에 있을지라도 예수님 안에 더욱더 거하여서 그들이 하나 되고 거짓 가르침에도 승리하기를 원했던 건데 그 가르침을 영적으로 하나가 되는 일이 그들 가운데 성령을 통하여서 일어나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사도 바울의 이 편지 속의 가르침을 잘 들었기 때문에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미혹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잘 지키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하는 일, 예수님이 신약시대 이후에 많은 그러한 믿는 자들을 위해서 보내신 보혜사 성령님 가운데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 되는 일, 이것이 굉장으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성령 안에 하나 되고 예수님 안에 하나 되어야 모든 미혹의 방해와 사단의 관계가 있어도 어떤 겁니까? 성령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그들 가운데 흔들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가 모르는 보이지 않는 역사를 통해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 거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직 성령님을 의지하시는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의 힘으로는 그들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도 똑같아요. 사도 바울의 이 가르침처럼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그 놀라운 풍성한 지혜와 지식의 보화를 깨닫고 그 보화를 붙잡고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가야 혼란하고 어려운 지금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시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 가운데 어떤 겁니까? 믿음으로 승리하면서 온전하게 믿음의 군대, 주님의 군대된 모습으로 질서정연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나아가는 영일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내 머리로, 내 지식으로는 결코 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하나 되시는 성령이 주시는 가르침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무엇가 가득합니까? 놀라운 진리의 보화가 가득합니다. 누구도 구원을 주실 수 있는 이름은 예수님 말고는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 우리 오늘에게도 강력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 안에 머물라? 예수님 안에 머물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혼란과 시끄러움으로 미혹이 많은 시대를 우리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시대 가운데 우리도 예수님 안에 거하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영적 질서와 굳건한 믿음으로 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반석에서 우리가 떠나지 말아야 됩니다. 그 믿음으로, 그 굳건한 믿음의 반석에 서 있어서 사도 바울의 간곡한 부탁을 우리도 골로새 교회 성도와 같이 된 바가 되어서 잘 새겨 들으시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 안에 오직 거하시기 바라고 그 보화를 깨달아 풍성한 비밀을 누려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 신앙생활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의 보화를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보화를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때로는 부족하고 연약할 때가 있사오나 아버지, 그때마다 보화를 붙잡고 있는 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사 오직 예수님 안에서 떠나지 않은 믿음의 반석에 살아가는 신앙생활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전진하는 주의 군대들에 대, 속한 자녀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